어디선가 누군가가 흥정이 필요하면 나타나는 흥정쟁이 김수찬 씨의 무대로 흥정마켓 오픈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흥정마켓 오늘도 간다 간다. 우후! 그만. 아유.
흥정마켓의 정준훈 MC 만냈다 은가은입니다.
야!
그럼 이거는요? 이거.
흥정마켓 특별 구성으로 준비한 만큼 한 50% 어떠세요?
근데
어? 써있네. 아.
죄송한데 이미 다 들통이 났어. 63% 여기 적혀져 있었잖아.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 끄덕여요. 그냥 맞아요, 아니에요? 63% 할 거예요, 말 거예요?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할인 조가 더 해주쇼.
오! 대박!
일단 우리 흥정 소리꾼님.
네.
잘 깎으세요, 평소에?
깎는 건 뭐 선수지요.
아, 선수라고요?
오.
저보다 흥정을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손 대면 톡하고 깎으시는군요.
근데
거의 반을 깎습니다.
그래서 저희 흥정하시는 거 들어보셨죠?
아, 들어봤습니다.
예, 관계자분하고 협박 비슷하게 이 정도로 흥정하실 자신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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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자신 있습니다. 원래 평상시에 전통시장을 사랑해서 가면 어머니 좀 더 주세요 막 하고 제가 애교를 피우면 덤으로 많이 주시고, 나를 불러주면 정말 내가 잘 깎을 자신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이에요.
오! 이야.
감사합니다. 나를 이 모양으로 만들어놨으니까 100점까지는 못 맞을 것 같고, 아, 네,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아요?
오.
믿어봐요.
싶은 노래 실력이세요. 그만 듣고 싶은 노래 실력이세요.
정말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아유.